자, 카오스와 인파이터. 인파이터와 카오스. 자, 이런 식으로 스킬 깔아, 그쵸. 이런 식으로 스킬 깔아놓는 게 양념이 정말 좋아. 자, 이게 기본 어깨치기 판정도 꽤 Y축이 좋기 때문에 기회잡이 용으로 쓰입니다. 마치 연애마스터가 4명 어깨치기로 기회 잡는 느낌 그대로. 자, 저 허리케인 같은 스킬이 선슈화는 없지만 후슈화가, 오? 이거 잘 잡았죠? 자, 아까 전에 깔끔하게, 콤보가 근데 이게 저도 카오스를 직접 해봤지만 콤보 미스가 좀 많은 캐릭이에요. 나이트 구조상으로도 그렇고. 가드? 에? 이거 가드 아니면 수레바퀴 바로 했으면 됐는데 좀 아쉽네요, 방금은. 소환물이 콤보 방해할 때도 있어가지고. 그래도 워낙 한 방이 있는 캐릭터여서 자, 아직 모릅니다. 키 한 번만 잘 잡으면은 역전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. 제노사이드? 오, 좋죠? 자, 그 견제로 HP 좀 빼놔서 한 번만 기회 잘 잡으면은 일발 역전 가능합니다. 카오스. 오! 여기서! 이번엔 실수 없어야죠. 콤보 도중에 캐스트, 아, 실수가! 그래도 강제기상인데 이거? 무리하지 않고 빠져야 돼. 강제기 천공고! 강제기상이어도, 아! 저 이거 한타 싸움? 한타 싸움 스킬 깔아두면 돼요. 와! 카오스 박수! 느낌 있었어. 자, 일단 카오스 멋있어. 오! 잡았다. 이거 근데 안 얼 수도 있어요. 그쵸? 안 얼죠? 그럼 다시 한번 총공공 콤보? 찍어줘요. 와! 씨발! 와! <laughs> 카오스야! 오! 와! 어깨치기 카오스! 와, 카오스 시원해. 와, 제노사이드 콤보 이번엔. 와, 제노사이드 콤보, 천공공 콤보, 카오스로 보여줄 수 있는 콤보 전부 다 보여줬죠. 야, 내가 저렇게 카오스를 해야 되는데. 아, 이게 참고로 여러분들 더 놀라운 거 말씀드릴까요? 자, 일단은 더 놀라운 거 말씀드릴게요. 어차피 이거 졌으니까, 네. 막 콤보 맞고 있어서, 어? 안 죽었네? 이게 선물이라는 거.